안녕하세요. Seaborn 라이브러리와 pandas를 이용한 데이터 시각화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학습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Seaborn 히스토그램과 숫자 값을 갖는 칼럼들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Seaborn 쌍plot, 그리고 산점도 그래프와 추세선을 같이 그려주는 Seaborn 회귀선 그래프와 색상으로 표현된 행렬 정보를 이용하여 데이터들 간의 상관관계를 표현해주는 Seaborn heatmap 그래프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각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않고 pandas 내장 그래픽 도구를 이용하여 다양한 그래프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하여 학습하겠습니다. Seaborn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지정한 column의 값에 대한 히스토그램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histogram plot 함수 또는 histoplot 함수를 이용하면 히스토그램을 그릴 수 있는데, histogram plot 함수에서는 X인자로 전달되는 column의 각 구간에 포함되는 개수 분포를 히스토그램으로 그립니다. histogram plot 함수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histogram plot 함수 X인자에 X축에 표시할 column명을 지정하고 케이디이 인자에 true 또는 false를 지정할 수 있는데, true라고 지정하면 데이터 분포에 대한 선 그래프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케이디이는 커널 밀도 추정을 나타내는데, 커널 밀도 추정이란 히스토그램처럼 데이터 분포를 시각화하지만 히스토그램처럼 막대 형태로 표현하지 않고 연속적인 곡선으로 데이터 밀도를 표현합니다. 즉, 히스토그램의 막대를 곡선으로 변화하여 데이터의 전체 분포를 연속적으로 나타냅니다. 팁 금액 분포에 대한 히스토그램을 그려볼까요? 팁 금액 분포에 대한 히스토그램을 그리기 위하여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setTheme 함수를 이용하여 그래픽 이미지 표현을 dark gray로 변경한 후 load dataset 함수를 이용하여 tips dataset을 불러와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에 저장합니다.
그런 다음 histogram plot 함수 x인자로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의 팁열을 지정하고 케이디이 인자값으로 false를 지정하면 일 번 그래프와 같은 그래프가 작성됩니다. 그리고 만약 케이디이 인자값으로 true를 지정하면 이 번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 그래프들은 histogram plot 함수 x인자가 팁열이기 때문에 팁 금액의 분포를 시각화함으로써 팁 금액의 분포를 확인할 수 있으며 대부분의 팁이 어느 범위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distribution plot 함수를 이용하여 고객들이 주로 어느 정도 요금을 팁으로 주는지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내겠습니다. distribution 함수 사용법은 histogram plot 함수와 유사합니다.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runtime 설정 파라미터를 이용하여 font family를 바탕으로 지정함으로써 그래프 텍스트를 한글로 표현합니다. 일 번 코드에서 distribution plot 함수 x인자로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의 팁열을 지정함으로써 팁 분포를 살펴볼 수 있는데 히스토그램의 결과 고객들이 일 달러에서 사 달러가량의 돈을 팁으로 많이 지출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distribution plot의 매개 변수를 일 번 코드와 같이 작성함으로써 남녀 고객별 팁 분포를 나타내는 히스토그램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일 번 코드에서 distribution plot 함수 hue 인자값으로 성별을 지정해주면 남녀별 각각의 팁 금액 분포 그래프가 생성됩니다. 이 히스토그램을 통하여 남녀 간의 팁 금액 분포 차이를 비교함으로써 남성이 여성보다 팁을 더 많이 지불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흡연의 유무에 따라 식사 총 금액 분포 그래프를 생성하여 흡연 유무에 따른 식사 총 금액의 차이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코드에서 distribution plot 함수 x값으로 식사 총 금액, hue 인자값으로 smoker, 그리고 bins 인자값으로 all을 지정하면 다음과 같이 식사 금액 분포를 나타내는 막대가 다섯 개 생성됩니다. 이 그래프를 통하여 흡연 유무에 따른 식사 총 금액 분포 차이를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Dataset에서 숫자 값을 갖는 칼럼들, 즉 특성들 사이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그래프는 pairplot 함수를 사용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 Pairplot 함수는 dataset의 여러 특성들 간의 관계를 한눈에 살펴보는 데 편리합니다. Pairplot 함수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Pairplot 함수 인자로 데이터가 저장된 데이터 프레임을 지정하고 hue 인자로 범주를 갖는 column명 또는 특성을 지정하면 범주별로 구분해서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표시합니다. Pairplot 함수를 그리기 위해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와 dataset을 가져옵니다. 일 번 코드에서 pairplot 함수 첫 번째 인자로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를 지정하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의 column명들과 이 column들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pairplot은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에서 숫자를 갖는 column들끼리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데 숫자 값을 갖는 column은 total bill, tip, size이므로 다음과 같이 삼 바이 삼 그래프가 그려지고 이 그래프는 대각선을 기준으로 대칭이 됩니다. 이와 같이 pairplot의 모든 대각 성분이 일이므로 그림을 그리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따라서 대각 성분은 각 변수 값의 분포를 히스토그램으로 표현합니다. 일행 이열 그래프는 식사 총 금액인 total bill과 팁 금액인 팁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데 두 변수는 양의 상관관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식사 총 금액이 많을수록 팁 금액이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행 삼 열 그래프는 식사 총 금액과 식사 인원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데 이 두 변수 역시 양의 상관관계를 나타냅니다. 다만 식사 요금이 연속적인 데 비해 식사 인원은 한 명, 두 명, 세 명과 같이 이산적이므로 그래프에서 다음과 같은 불연속적인 구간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행 삼 열 그래프는 팁 금액과 식사 인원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데 이 두 변수 역시 양의 상관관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도 식사 인원이 이산적이므로 그래프에서 불연속적인 구간이 나타납니다. 이와 같이 pairplot 함수를 이용하면 변수 간의 상관관계나 분포 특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Pair plot 함수는 여러 변수 간의 관계를 한 번에 시각화할 수 있어 데이터의 상관관계나 패턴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Pair plot 함수 hue 옵션을 통해 그룹별로 데이터를 비교할 수 있어 범주별 차이점을 시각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일 번 코드처럼 pair plot 함수 hue 인자에 smoker를 지정하면 흡연자와 비흡연자를 서로 다른 색으로 구분함으로써 데이터 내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고 흡연 여부가 다양한 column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떤 값을 예측할 때 데이터의 항목들 중에서, 즉 어떤 데이터들의 특성 중에서 예측값과 관계있는 특성들이 무엇이고 예측값에 얼마만큼 영향을 주는지 알아내려면 데이터의 분포와 추세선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회귀 그래프를 사용합니다. 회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regression plot 함수를 이용하는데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Regression plot 함수 x와 y 인자에 각각 x축에 표시할 column명, y축에 표시할 column명을 지정하고 데이터 인자에 데이터 프레임을 지정하면 x축과 y축에 있는 두 데이터 간의 산점도 그래프와 데이터들의 추세선, 즉 회귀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럼 회귀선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tips라는 dataset을 불러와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에 저장합니다. 일 번 코드 regression plot 함수 x와 y 인자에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의 total bill열과 팁열을 지정하고 데이터 인자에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점이나 직선 색상을 dark green으로 설정하면 다음과 같은 산점도 그래프와 회귀선이 작성됩니다. 즉, 식사 금액과 팁 간의 산점도 그래프와 이들 사이의 추세선이 그려집니다. 이 그래프를 통하여 식사 금액과 팁 금액 사이의 관계가 비례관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inear model plot 함수 또한 regression plot 함수와 같이 두 변수 간의 선형 관계를 시각화할 때 사용하는 함수로 산점도 그래프와 선형 회귀를 통해 예측된 직선을 보여줌으로써 두 변수 간의 관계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Linear model plot 함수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Linear model plot 함수 X와 Y 인자에 각각 X축에 표시할 column명, Y축에 표시할 column명을 지정하고 데이터 인자에 데이터 프레임을 설정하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식사 금액과 팁 사이의 선형 회귀선을 표현하기 위해 일 번 코드의 linear model plot 함수 X와 Y 인자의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의 total bill열과 팁열을, 그리고 데이터 인자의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를 지정하면 다음과 같이 식사비와 팁 간의 산점도 그래프와 이들 사이의 선형 회귀선이 그려집니다. 이번에는 식사 금액과 팁 사이의 관계를 성별로 나누어 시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 번 코드처럼 linear model plot 함수 hue 인자 값을 성별로 지정하고 각 성별에 대하여 다른 마크를 사용하여 그래프를 작성합니다. 식사 금액과 팁 금액 간의 상관관계를 성별에 따라 구분하는 그래프가 생성되고 각 성별에 따른 다른 색상과 마커가 사용되고 각 성별에 따른 회귀선이 그려져 두 변수 간의 관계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붓꽃 데이터를 이용하여 붓꽃 데이터의 꽃잎 길이와 너비의 산점도 그래프와 선형 회귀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붓꽃 데이터의 꽃잎 길이와 너비의 산점도 그래프와 선형 회귀선을 그리기 위하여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load dataset 함수를 이용하여 붓꽃 dataset을 불러와 데이터 프레임 iris 데이터에 저장합니다. Iris dataset에는 다음과 같은 column들이 있고 각 column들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번 코드처럼 linear model plot 함수 데이터 인자로 데이터 프레임 iris 데이터를, y 인자로 petal length열을, y 인자로 petal width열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타이틀 함수, xLabel 함수, yLabel 함수에 각각 붓꽃의 꽃잎의 길이와 너비 산점도 그래프와 추세선, 꽃잎의 길이와 꽃잎의 너비를 각각 지정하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붓꽃 품종별 꽃잎의 길이와 너비의 산점도 그래프와 선형 회귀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일 번 코드를 다음과 같이 수정하면 됩니다. 일 번 코드에서 linear model plot 함수 hue 인자값으로 붓꽃의 품종을 나타내는 species를 지정하면 다음과 같이 붓꽃 품종별 산점도 그래프와 선형 회귀를 그릴 수 있습니다. Heatmap을 사용하면 어떤 데이터가 얼마만큼 분포하는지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차원 테이블 형태의 데이터에 대한 패턴이나 상관관계를 파악할 때 사용합니다. Heatmap 함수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인자에 이차원 행렬 형태로 전달된 데이터를, annotation 인자에 true 또는 false를, 포맷 인자에 파이썬 서식 문자를, 그리고 colorbar 인자에 true 또는 false를 지정합니다. 여기에서 annotation 인자값이 true이면 그래프에 수치를 표시하고 그렇지 않고 annotation 인자값이 false이면 수치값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포맷 인자의 수치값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서식 문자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colorbar 인자값이 true이면 colorbar가 표시되고 그렇지 않으면 colorbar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에 저장된 column 중 숫자 값을 갖는 column들끼리 상관계수를 구하여 heatmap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관계수를 구하여 heatmap으로 그리기 전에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dataset을 가져와 tips 데이터에 저장합니다. 그런 다음 일 번 코드 correlation 함수를 이용하여 데이터 프레임 tips 데이터의 각 열 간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상관계수가 저장된 행렬을 반환합니다. 상관계수는 두 변수 간의 선형관계를 수치로 표현하는데 상관계수가 양수이면 두 변수가 비례관계이고 상관계수가 음수이면 두 변수가 반비례관계입니다. Correlation 함수를 이용하여 각 column 간의 상관계수 값을 구하여 디에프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이 번 코드 heatmap 함수 데이터 인자값으로 디에프를, annotation 인자값으로 true를, 포맷 인자값으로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도록 서식 문자를 지정하면 다음과 같은 heatmap이 완성됩니다.
Heatmap의 모든 대각 성분의 상관계수 값이 일이므로 무의미합니다. 일 행 이 열 상관계수 영 점 육팔은 식사 총 금액인 total bill과 팁 금액인 팁 사이의 상관계수로 두 변수는 양의 상관관계이므로 식사 총 금액이 많을수록 팁 금액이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일 행 삼 열 상관계수 영 점 육은 식사 총 금액과 식사 인원수 사이의 상관계수로 식사 총 금액과 식사 인원수 역시 양의 상관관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행 삼 열 상관계수 영 점 사구는 팁 금액과 식사 인원수 사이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데 이 또한 양의 상관관계이므로 이 두 변수가 비례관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붓꽃 데이터의 column들을 이용하여 다음과 같은 heatmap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붓꽃 dataset을 가져와 iris 데이터에 저장합니다. 일 번 코드 correlation 함수를 이용하여 데이터 프레임 iris 데이터의 각 열간의 상관계수를 구해 티에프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이 번 코드 heatmap 함수 데이터 인자값으로 디에프를, annotation 인자값으로 true를, 포맷 인자값으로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도록 서식 문자 형식을 지정하고 마지막 color map 인자값으로 yellow, green, blue를 지정하면 다음과 같은 heatmap이 작성됩니다. 일 행 이 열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일팔은 꽃받침 길이와 꽃받침 너비 사이의 상관계수로 이 두 변수는 음의 상관관계이므로 반비례 관계입니다. 일 행 삼 열 영 점 팔칠이는 꽃받침 길이와 꽃잎 길이 사이의 상관계수이고 일 행 사 열 영 점 팔일팔은 꽃받침 길이와 꽃잎 너비 사이의 상관계수로 모두 양의 상관관계이므로 이 두 변수들은 비례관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heatmap 그래프에서 대각선을 중심으로 오른쪽 상단의 삼각형 영역이 보이지 않도록 heatmap 그래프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먼저 NumPy 배열을 import하고 일 번 코드 triangular upper 함수를 이용하여 heatmap 그래프에서 일로 표시된 대각선을 중심으로 오른쪽 상단의 삼각형 영역을 보이지 않도록 주 대각선과 그 위 요소들만 남기고 나머지 요소를 영으로 설정하여 upper matrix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이 번 코드 heatmap 함수 colorbar를 red, yellow, green으로 마스크를 upper max로 지정하면 다음과 같은 heatmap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위에 있는 코드를 아래 코드처럼 수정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heatmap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pandas를 이용하면 시각화 라이브러리를 import하지 않아도 내장 그래픽 도구를 이용하여 기본적인 시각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pandas를 이용하여 다음 같은 nation CSV 파일에서 population 열을 추출하여 다음 같은 선그래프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ation CSV 파일은 아래의 GitHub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runtime 설정 파라미터를 이용하여 font family를 바탕으로 지정함으로써 그래프 텍스트를 한글로 표현합니다. 다음과 같이 nations CSV 파일을 읽어올 때 영열에 있는 국가 코드를 인덱스로 지정하여 데이터 프레임 디에프에 저장합니다. 그런 다음 데이터 프레임 디에프에서 population 열을 추출하여 선 그래프를 작성하는데 일 번 코드에서 plot 함수 kind 인자값을 line으로 지정하고 color, line style, marker 인자를 각각 green, 점선, 다이아몬드로 지정하면 population 열의 데이터들이 초록색 점선과 다이아몬드로 표현되는 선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와 같이 pandas를 이용한 내장 시각화는 plot 함수 kind 속성값을 지정하면 다양한 종류의 그래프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Population 열을 이용하여 다음과 같은 막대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의 일 번 코드 부분을 아래와 같이 수정하면 됩니다. 먼저 필요한 seaborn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seaborn 세트 쓰리 팔레트에서 데이터 프레임 df 개수만큼 색상을 추출하여 colors에 저장하고 plot 함수 kind 인자값을 bar로, color 인자값을 colors로 지정하면 다음과 같은 막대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막대 그래프 전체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Population 열을 이용하여 다음과 같은 pie chart를 그리기 위하여 일 번 코드에서 plot 함수 kind 인자값을 pie로, colors 인자값을 colors로, 그리고 auto percentage 인자값을 이 번과 같은 출력 서식으로 지정하면 다음과 같은 pie chart가 그려집니다. 윗부분을 수정하여 아랫부분같이 작성하시면 다음과 같은 pie chart가 그려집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Seaborn 라이브러리를 이용한 Seaborn 히스토그램과 숫자 값을 갖는 column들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쌍plot 그래프, 그리고 산점도 그래프와 회귀선을 함께 표현해주는 Seaborn 회귀선 그래프와 데이터들 간의 상관계수 값을 표현해주는 Seaborn heatmap 그래프 작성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andas 시각화 도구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그래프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하여 학습하였습니다.